이것은 이제 생화했을 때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안 그래요.
자, 그러면은, 자, 이거 돌리면 아니, 지방.
파란색.
지방 하나 드려야지.
스님 저쪽에.
큰 스님 하나 드려야지.
여기 하나 있네.
지방
아니, 아니.
진짜
안 낼 거도
아까 메모진 거 아까 지방.
금방 요 지방.
아니, 금방 이거요.
이거?
네네.
그렇죠.
아까 생활 해놓은 거.
자, 보시면은요, 네, 가운데 보면은 자오묘유가 있죠?
네.
자오묘유.
네.
자, 그러면은 묘는 동방을 말하니까, 동방은 묘방을 말하니까요. 자, 묘방이,
그렇죠.
여기에 보면은 아자 쪽으로 가게 해주세요. 아자 쪽으로, 이렇게, 아자 쪽으로. 이게 이렇게 대각선을 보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는 후령통 하나씩 챙기시고, 후령통을 여기다 올려야지.
거기다 올려야 여기 가운데.
내가 두 개를 같이 했죠. 그건 내 거 이게 안 돼가지고 내가 두 개 다 해야 돼.
자, 후령통을 보시면은, 동방이니까 묘 쪽으로 인도로 이렇게 후령통을 돌려요.
유튜브 내가 한다고. 이제 보내면은 선주스님한테 보내면 같이 보시고.
그 다음에는 각자의 앞에 보시면 이게 이제 이걸 수도 있죠. 그죠? 오른종자, 법신, 화신종자 다 일곱 군데 다 있습니다. 이게 들으시라고.
다 났는데.
이거 들으시라고.
네. 세 개.
밑에 있는 거. 오케이.
다섯.
이게 왔다 갔다 안 되네.
자, 그러면은 제일 밑에가 화면경이니까 화면경을 놓으시고,
이게 안 되네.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모자라죠? 이 가져가. 아니,
하나는 좀 들어있을 건데, 스님.
이거 지금 지금 남는 건 이리 보내줘요. 여기도 있네.
몇 개입니까?
여기.
몇 개?
자, 전부 제일 밑에다가는 빈 것 화면경을 밑에다 깔아주세요.
세 개.
제일 밑에 있는 거, 6이라고 쓴 거.
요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없는 거를 맨 밑에.
아무것도 없는 거. 네, 깔으시고, 놔요.
두 개. 6이라고 썼네.
그 다음에,
6,
화신, 준제 구포주니까 6개로 되어 있는 거, 6, 5자로 되어 있는 걸 깔아요.
6, 6, 6, 5, 5, 5. 이거.
점 4개나 5개, 5자.
한번 보여주세요, 스님들.
자,
이렇게 된 거예요.
자,
5번.
이거, 5번.
오케이.
저래 생긴 거, 저래 생긴 거.
그것을, 차는 대각선으로 이렇게 약간 쭉 돌려요. 자기 쪽으로. 저 삼각형이 자기 쪽으로 오게.
이게 가운데
남쪽이니까요.
이제 이 자리가
묶을 적에는 이대로 묶을 거니까요.
그래야
자, 그러면 5번을 제 밑에 넣으세요. 그 다음에 4번을 또 넣으세요.
그러면 방향 없나?
번호대로 4번을 찾아서 점 4개 찍은 것이 4번이에요.
5번 넣었죠? 4번 넣고, 그 다음에.
4번 넣고.
4번 넣으시라고.
4번.
2번, 2번. 여기 4번.
그 다음,
여기 4번.
4번, 예.
점 있는 점.
점 4개.
점 4개 찍은 것이 4번이에요.
그러니까 점 4개 점.
그대로 찍은 거를 그대로 넣어주세요. 그게 방위가 맞으니까.
방위?
방위가 맞으니까 그대로 넣으면 돼요.
점 4개 찍으면
아, 그러니까 글자 방위로 오는 거는.
방위가 맞으니까 그대로 넣으세요. 그 다음에 3번 넣으세요.
저거 틀린데 아까
3이라고 쓰는 거예요.
아,
하나만 요거 이제 아까
이거 5번은
그
방위가 이쪽 방위.
맞는데.
다음에 2번 넣으세요.
이거 6개짜리 이거 아니 이거
2번이 오른쪽,
2번. 2번.
진심종자.
예.
방위가 맞.
2번 넣으세요.
네.
예.
그거 넣고
여기 맞게.
4번.
색깔, 여기 색깔로 해서 넣으면 돼요. 여기 이렇게.
색깔, 색깔로 맞춰.
다시 빼가지고 위에 돌아갔을 거예요. 아마 소개가.
그 다음에 1번 넣으세요. 1번.
예, 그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오케이, 1번. 오케이, 그렇게 넣으시면 돼요.
1번, 1번, 그 다음에.
이거 마지막 이거
예, 그거는 그대로 삼각형이에요.
그건 말고
자, 남는 거
남는 건 남는데
스님 안 돌아갔죠?
해주세요.
2번.
원장님, 원장선님, 안 돌아갔죠?
안 들어, 안 들어.
예.
맨 밑에 안 들어갔지?
5번, 5번이 맞고,
모자라진 않아요?
모자라지는 않네.
잘.
3번, 4번이 맞다. 3번.
둘이 헷갈려가.
우리 나중에 상면등도 하나 구해서 그죠?
다시 빼시고 다시 올 거다.
4번,
다시 올 거다.
마지막 6.
다시 올 거다. 다시 처음부터 알려주세요. 하얀 거 들어가고 맨 밑에.
3번,
그 다음에 여기서 저기
거기 원에 1, 2, 3, 4, 5 한문으로 써 있어요.
삼각형 놔둬.
2번,
또 있어요. 이게 한번 또 있네. 이게 2번, 이거는 마지막이고. 이건
1번.
그거 들어가고.
너,
요거 넣고.
이렇게 방에다 들어간 거예요. 자, 또 모자란 부분은 여기 남겨놓으니까
이게 있잖아요.
3번이나 여기 빠진 데가 있겠죠. 그 빠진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안 돼.
어디, 이거?
이게 왜 안 되냐고.
맞은 거 봐봐. 자, 들어보시면
어?
이거 빠진 데 있어요?
이게 작동이 안 되냐고.
다 끄셨죠?
없어요? 다 넣었어요.
자, 그러면은
하나 빠진 데.
왜 일어났어?
아, 거기서?
자, 하나씩 이제 드려요. 하나씩. 하나씩을 이제, 일단은 동방 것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끝날 때 다 돼간다고.
6분 남았네. 위에 메모리가 8분 밑에 그 8분 남았거든.
이제 끝날 때 다 돼간다. 이제 이거 보직이면 사면 끝나는 거야.
동방 쪽으로 내요. 아니요, 가만히 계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동방에.
이쪽으로 드릴게요.
저쪽으로
뭐 주고 갔어. 그 사람이 뭐 주고 갔어.
안 됩니다. 256기가 앞에 거 찍은 거 갖고
교체인 거야.
동방 쪽은 여기 보시면은 네모지게 되어 있는 대로 그 위치에다 넣으셔야 돼요. 여기 지금 말하자면 우주 방위하고 여기 들어가 있는 물품하고 맞아 들어가야 돼요.
이거 받으세요, 스님. 파란 거 받으셔서 동방에 그 아자 있죠? 그 아자 위에다가 그 안에다 이렇게 넣으면 돼요.
넣으세요.
그 안에다가.
성종량량 넣으시라고. 저기 하나 남는 건 어디 갔어?
여기도.
얼른 드려, 얼른 받아요. 얼른 저기.
아니, 아짜잖아.
그리고 큰일 나요.
이게 엉키면 이게 나중에 힘들어요.
예.
여기 실을 딱딱 이렇게 해놔야.
동그랗게 말아야 돼요.
동생네.
그래, 이따가 편지에서 밖으로 나와요.
동생네.
예, 그러니까.
엉키면 안 돼요.
동생네.
하나 한 가닥 한 가닥 밖으로 나와야 되니까.
동생네. 동생네.
이거 남으니까.
들어가니까.
예, 그래.
자, 그 다음에 남방.
맞춰가지고.
남방은 자기 쪽으로 넣으세요.
아니, 조금 다르지.
노란 거, 노란 거.
찍었어.
이래 하나씩 주셔요.
아니, 그거는 이거 다 불사 다 했어.
삼각형 앞쪽에 넣으시면 돼요.
불사를 많이 했다고.
아니야, 노란 거 아니에요. 노란 건 빨간 삼각형 앞쪽, 남쪽이에요. 그 삼각형 앞쪽에다 넣어요. 삼각형 위에.